<laughs> 노사는 소리.
제가 좀 소심해요. 아니, 어떻게 보면 활발하기도 하지만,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보려. 어!
야, 녹화한대. 조용히 해.
아! 아, 아, 왜 그래. 아, 안 돼.
다 편집해주세요. 제 저거 다 편집해주세요.
편집, 편집, 편집.
아, 편집이 아니라 그 다 넣어주세요. 소재로.
아니요, 편집, 편집.
<laughs>
넣으시면 안 돼요. 혹시 어디 올리실 거예요?
아니, 그니까 뭐 하는데.
아, 예를 들자면 틱톡, 틱톡 같은데. 틱톡에 올리실 건가요?
<laughs> 올린다는데?
Oh my god. 에?
틱톡에 올린다는데?
틱톡. Oh my god.
야, 니 다들.
<laughs> 예, 추천해서 봤는데 내 목소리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갑자기 벽살 사이다.
아, 너무
아, 개 웃기겠네.
니 벽돌 땡.
Watch out!
아이, 정말.
아이고, 서우야, 아이고, 샹.
오, 야, 많이 내린다. 야, 저쪽 많이 내렸는데?
서가라트니.
아이씨.
어, 야, 벌써 총 받은 사람이 있어?
아, 나 총 못 먹었는데?
나 너 가방밖에 안 먹었는데? 그 소스 먹었어요. 아, 인정.
아, 솔직히 조, 나, 나 잘못 읽어서 존버가, 존버 가답이다라고 들었어.
음, 나
아니, 읽었어.
존버가. 근데 나 항상 그 에란겔 솔로 할 때도 다 존버로 하는.
아, 진짜 나 이런 게 솔로로 한 해본 적 없어. 어?
아니, 솔로로 이제 존버 하고 하면은
Marked a location.
이게 네.
응, 배율 있어?
나 이거밖에 없어.
아, 진짜?
응, 응.
사람인가, 혹시? Oh my god. 어떤
내가 맞다, 슈트니.
쉐리가 날 죽이네. 어떤 놈의 쉐리.
녹화되니까 이건 받아야 돼. 얼마나!
Oh, the fuck. Oh my god.
어디 계세요?
어딨어?
그 총은 나와 어울리겠어.
일 번님 어디 계세요? 일 번님 위로 올라오신 게 아니라 위로 올라오셨나요? 아무도 안 보여?
야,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.
Watch out!
아니, 니네 다 어디 찍은?
야,
아니, 사 번. 아, 얘가, 야, 사 번 어디 갔어?
나 여기 있어. 아, 진짜 사람 어디 있냐? 무서워라. 아, thank you.
죽여야 돼, 죽여야 돼.
아, 뭐 엎드리기 불가야, 자꾸. 아이씨.
Watch out!
그래서 살기 위해서라면, 아, 저기 있다.
아, 저기서, 저, 저기서 쏜 거야?
아니, 아니. 아니, 얘는 뭐 어디 가는 거야?
아니, 어디서 쏘면 보이지, 그게?
아, 여기 통유리창에서 보여요.
아니, 다 엎드려 계시네.
통유리창. 오케이. 어, 저기 있다.
야, 어딨어?
아니, 뒤에 조금에서 안 보여.
Watch out!
야, 한 개도.
아, 바위에 있어. 삼백이십 방향의 바위에 숨었다가 다시 나왔네?
삼백이십?
자꾸 언덕 위로 숨었다. 일단. 나, 나, 나와. 나.
아이씨, 야, 배율이 없어, 나.
야, 나 이 배야, 지금.
아, 나 한 개도 없어.
아, 오해야? 아주 조그맣게밖에 안 보여. 뭐야, 너 그러다가 머리 맞는다?
<laughs>
자세를 낮추던지 하나만 하세요.
차소리, 차소리.
음, 야, 나 뚝배기 날라갔는데?
빨리 날아갔다고?
뚝배기 날라갔어. 왜 위치 어디냐? 위치 좀 사, 아, 일본인, 일본아,
야, 픽세요, 픽세요.
Watch out!
너 거기다 진짜 진짜. 죄송해요.
삼 층.
세개 있어?
나, 나한테 하는 소리야?
지키라고요? 알았어요.
아, 아니네.
나한테 한 소리. 지켜오라고 하시는데. 네, 지켜드리겠습니다. 난 뒤로 가야지.
Watch out!
야, 나 머리 뚝배기 날라갔어. 보이지가 않아서. 아, 저기 있다. 저기 삼 층에. 너무 이렇게 할 수 있네.
어, 잘하시네요.
와우. 잘하시네요.
영킬한 내 인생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.
어느 쪽 드립?
아, 아, 죄송. 여기도 있어?
아니, 없어. 잘못 쓴 거야.
뭐, 아씨.
왜?
치료부터 하자.
냉.
야, 나, 아, 나, 야, 나 구상 없는데?
아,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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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대체.
어떡해. 나 구상 없어. 아, thank you. 나 오늘 학교에서 향수 뿌렸다가 머리 아파 뒤지는 줄 알음.
아니, 향수를 왜 뿌리고 와.
Watch out!
I'm sorry.
야, 우리 그 학교에서 어떤 애 헤어롤 해가지고 걸렸잖아, 선생님한테.
너 진짜?
와우.
Wow, baby. 아, 베이비.
근데 쟤 팀이 있나 본데?
<laughs> 죄송.
어, 기절 한 번 했잖아.
습관적 베이비.
치료제가 필요해.
치료제요? 나 치료제 없는데.
음. 붕대, 붕대.
이거
Watch out!
먹으려 그랬는데.
Watch out!
위험해. 말 잘 듣는 어린이가 돼야겠어. 아, 어린이가 아니라 청소년.
나는 새나라의 어린이니까 욕을 쓰지 말아야겠다.
Watch out!
<laughs>
아우, 총소리. 정말 많이 울리는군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에이아이 천국? 말씀하시는군요.
천국.
천국을
국밥?
말씀하시려던 거 아니야? 못하래. 맞아, 에이아이 천국이야.
천국 국? 국밥. 맛있는데.
아니, 끝말이 아니야.
<laughs> 손머리, 소머리 국밥. 깍두기 올려서 먹으면 완전 맛있어.
끝말이 국밥이 맛있긴 한데, 지금 끝말잇기 그런 할,
<laughs>
저때.
내가 이겼어.
뭐래.
와이씨.
정이야.
치료부터 하자.
그래, 너 치료부, 어머. 이분 어디로 가셨니?
치료제가 필요해.
아니, 나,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지금 완전 조그맣게 보인다고. 어, 삼보님 살리고 계셔? 살리고 있어?
내가 살리고 있어.
<laughs>
아, 뭐 하냐고, 내 거야.
Watch out!
사랑하는 거 알지?
아, 아니, 안 사랑해.
<laughs>
살이야, 서우야.
저 다시? 너 다 뺏는 게 어딨어?
몸 좀 사리라고.
안타깝지만 죽어줘야겠어.
어디 죽으래.
아, 제가 싫으신 거군요?
진짜. 아,
정말 실망이네요.
걔 한 대 맞췄는데.
오케이, 차.
오케이.
오케이.
죽였어요. 어, 저기요, 먹으러 가시려고요?
오케이.
나도 같이 가. 나도 같이 가.
나는 버리는 거야?
어.
야, 사람 아직 있는데?
갱 노는.
여기.
Mark the
와,
어이씨.
location.
한순간 먹잇감이 될 뻔했어. 사 번 어딨니? 사 번아 밑에 있냐?
아, 나
알지?
어, fucking. Oh my god.
뭐 하는데?
I'm sorry. It's, oh my god.
음, 안녕.
안녕.
즐거웠어요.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. 선물을 드릴게요.